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리박싱입니다. 아유, 정말 오랜만에 이렇게 영상을 찍어보는데 사실 그동안 제가 이제 군대에 딱 붙게 되고, 그리고 또 이제 그러다 보니까 이곳저곳 많이 돌아다니게 되다 보니까 제가 그 영상을 만들 수 있는 시간이 그렇게 많지가 않아가지고 좀 늦게 영상이 올라가게 되었어요. 그 점 좀 양해 부탁드리고, 아마 제가 군대 가기 전에는 이게 마지막 영상이 되지 않을까 싶네요. 물론 시간이 있다면은 한두 개 정도 더 만들 수도 있긴 한데, 제가 이제 시간이 될지를 잘 모르겠어가지고 아마 영상이 올라온다고 하더라도 가끔 올라오는 그 드론으로 촬영한 영상들 정도가 될 거예요. 왜냐면은 그것보다 브이로그 영상 편집하는 게 조금 더 오래 걸리기 때문에 아마 그렇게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아까 영상 초입부에 잠깐 나온 차가 한 대 있죠. 스파크. 제가 군대 가기 전까지 이제 잠깐 타려고 갖고 온 차인데 무려 수동입니다. 그래서 이 차를 처음 갖고 오는 날에 제가 시동을 엄청 꺼먹었어요. 한 8번인가 9번인가 한 3km 오는데, 그거는 수동이다 보니까 그럴 수도 있다 싶은데, 다른 이제 운전병을 해보셨던 분들이나 아니면은 다른 분들이 좀 몰아보고 하시는 말씀이, 운전병 했다 나오신 분들은 완전히 레토나랑 똑같다고 하고, 군대 그 레토나랑 똑같다고 하고, 그리고 그 수동 좀 몰아보신 분들이 하는 말씀은 약간 악셀이 약간 유격이 있어가지고 이게 감이 처음엔 감 잡기가 살짝 힘들 거라고 하더라고요. 네, 제가 그래서 처음에 엄청 헤맸나 봅니다. 여튼 잡설은 그만하고 본격적인 이야기를 하자면은, 일단 저는 지금 학교에 가고 있어요. 왜 군 휴학이나 냈으면서 학교를 가느냐? 오늘 이제 아는 형이 만든 동아리, 만든 동아리는 아니지. 아는 형이 동아리가 오늘 부원을 뽑는 면접을 하는데, 그걸 또 한번 구경을 또 가봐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리고 또 아자대에 계신 이제 이 영상을 보고 계시는 분들도 계시기 때문에 그분들을 한번 보러 이제 아자대에 가고 있습니다. 그러면 조금 있다가 학교에 도착해서 이제 브이로그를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방금 이제 동아리방을 모두 청소하고 이제 밥을 먹으려고 잠깐 이동을 하고 있어요. 제 차지만 지금 잠깐 수동을 한번 시승해보고 싶다는 형 때문에 잠깐 운전대 잠깐 넘겨주고 저는 조수석에서 이렇게 영상을 찍고 있는데, 오늘 이제 제가 학교에 오게 된 이유가 이제 동아리 면접 때문에 잠깐 오게 된 거예요. 그 CPR이라고 해서 교내 동아리가 있는데 그 동아리에서 이제 면접을 본다고 해서 이렇게 약간 먼 거리를 제가 한번 왔습니다. <clears throat> 이제 지금 저희 제 계획은 이제 동아리 이제 면접 보려고 이제 사람들 모였는데 가가지고 이제 19학번인 척 자연스럽게 앉아 있다가 이제 이런저런 얘기하다가 뭐 이제 말 좀 편히 놓아질 때쯤에 이제 동아리에 들어가 계신 형들한테 부탁드려가지고 민기야 거기서 뭐해? 이런 얘기를 한번 할 겁니다. 그러면 조금 이따가 뵐게요. 아, 진짜 한번 구라를 치려고 했었는데 지금 사람들이 너무 살이네요. 아, 원래 한번 나도 CPR 면접 보러 왔습니다 하고서 사람들한테 구라 좀 치려고 했었는데 아, 뭐 어쩔 수 없고, 그러면 이제 CPR 면접 현장을 제가 한번 구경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동아리실이 여긴데, 죄송합니다. 아, 예, 사진 좀 찍겠습니다. 여기서 보고 있는데 첫 번째 면접이 끝났네요.
그리고 숫자를 써. 한 명만 이거 내가 볼게요. 너는 공부 물어보고 형은 여차 물어보고 정하자.
아, 진짜 좀 살짝, 노잼이었습니다. 좀 재미있을 줄 알았는데, 아, 이게 사람들이 말을 안 놓네. 자, 그러면 대기 장소인데, 왜요? 그냥 뭐 이렇게 평범하게들 대기하시는 것 같은데, 뭐야, 근데 형들 어디 갔어?
됐다. 많은 분들이 면접을 보러 와주셨었는데, 일단 저희 계획은 실패로 돌아간 것 같아요. 아무리 봐도 이제 사람들이 <laughs> 저한테 말을 묻질 않아가지고 그다지 좋다라고 좀 그렇고요. 지금 이제 계속 면접이 진행 중이긴 한데, 이제 면접 진행되는 상황을 보고, 면접 진행되는 상황을 이렇게 계속 브이로그로 찍을 겁니다. 그러니까 아마 지금 꽤 엄청 많으신 분들이 오셔가지고 아마 한 40분, 50분 정도 걸릴 걸로 예상이 돼요. 이거 다 끝나고 이제 이것저것 정리하고 아마 마감이 될 것 같아요. <clears throat> 자, 여기 보면은 지금, 이거 초점이 안 잡히니, 여기 지금 보면은 면접 보러 오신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제가 알기로 한 40명이었나? 50명이 지원한 걸로 알고 있어요. 이 50명 지원하신 분들 중에 이제 많아야 한 20명 정도가 아마 이 CPR이라는 동아리와 함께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아씨, 동훈 벌써 가네.
잘 간다.
어? 그래도 안 잘랐지? 만 잘랐겠냐? 캘리퍼를 아주 씨발 그냥 V자로 벌려버렸지?
미치겠네. 아이고.
아, 조용히 좀 해, 씨. 아, 조용히 좀 해. 아, 시끄러워. 조용히 좀 해. 제발 조용히 좀 해. 뒤에 누구 있으면 민다.
야, 후카 어디 있어? 와이퍼.
형 와이파이 잠시만요.
왜 이렇게 덜덜대? 안녕히 가세요. 언니절 파친가?
나 안 뒤졌거든?
에지너 이런 엑사.
이 차 불나는데? 못 써, 못 써, 못 써!
브리스빈.
가요! 들어가세요.
형 조심히 가세요. 조심히 가세요.
아이고 고대. 들어가.
조심히 가세요.
아이고 고대.
저도 갈게요.
돌아가.
예. 예. <laughs> 예, 다음에 봐요. 헤헤. 예. 넵. 넵. 가자.